그 남북한의 군사 상황을 한번 보면은 우리 한국군은 국방사령부 설치가 45년 11월에 쭉 돼서 뭐 계속 개칭이 됩니다. 결국은 48년 7월에 국방부로 개칭이 되고, 국방부 직제공포가 48년 12월 7일 날 육해군본부가 설치가 되고, 이어서 해병대와 공군이 이제 창설이 되게 되죠. 북한군 창설은 이 조선인민군이 48년 2월 8일 날 이제 창설이 되고, 이름이 이제 9월 9일 날 민족보위성으로 이제 바뀌게 되죠. 그 당시에 우리가 한국군과 이 북한군의 이 군사력을 한번 비교해 보면 병력은 약 2대1 정도 이 현재 차이가 나고, 전차는 우리는 한 대도 없었고 북한이 242대를 지금 전차를 T-34 전차를 앞세우고 공격을 했던 것이죠. 야포는 우리 한국은 91문, 겨우 105mm 이제 곡사포 요 정도 수준이고, 또 북한군은 뭐 야포를 포함한 이 대전차포 565문을 지금 가지고 있었고, 이 1대 6의 어떤 비율을 포병도 차이가 나죠. 함정도 뭐 36척 우리 결국 가지고 있는 반면에 지금 북한은 115척을 보유를 하고 있었죠. 뭐 항공기는 우리는 연락기, 연습기 정도 총 22대만 갖고 있었죠. 이제 북한은 전투기라든지 저공 습격기 뭐 이런 거 포함해서 226대. 훈련도 우리는 뭐 겨우 대대급 정도 훈련 수준을 지금 하고 있었고, 북한은 사단급 훈련, 이 보전포 어떤 협동훈련 이런 것도 다 마스터한 이 상황입니다. 여러분 뭐 어떻습니까? 우리가 6.25 전쟁의 그 당시에 군사적인 이 남북한의 어떤 비교 보면은 전쟁이 질 수밖에 없겠죠. 이 군사력이 어떤 비교 측면에서도 보면은 거의 뭐 한국이 이길 수 없는 그런 분명한 이 상황입니다. 우리가 이제 군사력 비교할 때 가장 생각나는 게 무기 중에 하나를 들라면 전차를 들 수 있겠죠. 우리 국군은 전차를 본 적이 없죠. 갑자기 뭐 1950년 6월 25일 새벽 4시에 T-34 전차를 몰고 진격을 해오는데 속수무책이었죠. 결국은 이 전차의 속도에 따라서 계속 우리 대한민국 영토는 계속 뺏긴 것이죠. 결국은 3일 만에 우리가 서울을 내주게 되는 그런 아픔을 겪어서 사실은 우리 대한민국이 이 전차 개발에 상당히 공을 많이 들입니다. 결국은 지금은 우리가 K1, K2 전차가 세계적인 전차로 발돋움해서 세계 가장 정말 최고의 이 전차를 우리가 가지고 있죠. 지금 북한하고의 어떤 이 양적인 문제는 이 북한이 좀 높을지 모르지만 질적인 문제는 이 북한과의 어떤 무기 체계에서 사실은 우리 한국이 상당히 높은 수준에 있다 하는 건 분명한 사실입니다. 무형 전투력은 앞에 설명드렸듯이 훈련 면에서는 남한은 겨우 대대급 훈련 정도, 이 북한은 이 소련 고문단 지휘하에 사단급 기동훈련도 실시를 했고, 전투 경험도 겨우 남한은 공비 토벌 경험 정도, 북한은 상당히 항일전쟁, 국공내전, 또 2차 대 이런 경험을 다 겪은 그런 차이가 전투력에도 난다. 또 군사 대비 태세는 북한군의 남침 징후도 또 무시를 우리가 했고, 이 부대 교대를 그냥 남침을 갖다 부대 교대 징후로 우리가 처리를 좀 했다는 데 있고, 또 정부의 어떤 미온적인 조치, 또 군 수뇌부의 모순된 어떤 조치, 이런 그 당시에 경계태세 발령 해제를 6.25 나기 전날 바로 해제하는 문제, 또 지휘관 교체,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이 총체적인 어떤 위기관리의 어떤 능력이 부재해서 북한의 어떤 이런 기습, 어떤 충격파가 더더욱 또 커졌다 하는 사실입니다.